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지금 밖이 굉장히 따뜻한데요. 나비가 날 정도로 따뜻합니다. 이제 겨울이 거의 다 가고 봄이 정말 성큼 다가왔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전원생활을 시작하면서 어떻게 보면 처음 맞이하는 겨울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난방비가 굉장히 좀 걱정이 되면서 난방비 체크를 좀 해봤는데요. 그 난방비 결과를 좀 공유할까 합니다. 그래서 이 전원주택 전원생활 난방비가 궁금하신 분은 채널 꼭 고정하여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번 난방비, 첫 겨울의 난방비는 수업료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활하던 패턴 그대로 한번 써보겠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 결과를 공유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며 이제 제 날라리 전원생활의 난방비 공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날라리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집 그 난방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은 전원생활 첫 해 겨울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줄인다 또는 기준이 있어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살던 그런 생활 패턴대로 그대로 한번 써보고, 난방비는 수업료다 생각하고 겨울을 한번 보내봤습니다. 일단 난방 방식에는 저희 집은 기름 보일러이고요. 전원주택은 기름 보일러 말고도 LPG, 지열 보일러, 심야전기, 도시가스 등이 있을 텐데 기름 보일러를 저희는 쓰고 있기 때문에 기름 보일러를 쓰시는 분들 또는 쓰려는 분들, 알아보시려는 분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주유를, 그러니까 등유를 급유한 날짜가 12월 20일이었고요. 그 다음 급유, 이제 기름이 떨어져서 다음 급유를 한 날짜가 2월 5일이다 보니까 사이로 따지면 45일, 정확히 45일을 사용했고요. 45일에 들어간 등유량은 558리터, 그러니까 두 드럼이 넘죠. 네, 한 드럼이 200리터니까 두 드럼이 넘는 약 세 드럼 가까이 가는 등유를 주유를 했고요. 거기에 들어간 비용은 53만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45일에 53만원의 난방비로 사는 거죠. 폭탄인가요?
폭탄이라고 제가 듣기에는 한 달에 100만원, 난방비 폭탄이다, 으아, 이렇게 들었는데 다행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쓰고 싶은 대로 썼을 때 45일에 53만원이라는 난방비가 나왔고요. 이걸 한 달치로 환산하면 약 35만 3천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35만 3천원이라는 한 달 난방비 기준을 저희가 이제 보면, 먼저 저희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복층, 1층, 2층이 있고 47평형입니다. 네, 복층 47평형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집이고 집은 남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생활 패턴은 먼저 저희는 이제 나라가 권장하는 온도인 19도, 20도에 맞춰서 온도 세팅은 하지만 작년 그러니까 12월 말부터 1월 중순까지 좀 아내가 심하게 아파서 온도를 22도 이상으로 좀 맞춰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기간은 한 2주 동안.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감안을 해야 되고, 또 이제 느낌적으로나 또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부분이나 온수를 사용하게 되면, 자, 이 옆에 지금 온도 조절기 영상을 제가 올려놓고 있는데요. 이 온도 조절기를 보시면 온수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온수를 많이 사용할수록 엄청나게 기름을 많이 소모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3인 가족이 최소 하루에 4번 이상 온수를 썼거든요. 또 그 온수도 샤워뿐만 아니라 목욕까지, 욕탕까지 쓰다 보니까 참 많이 썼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주 많이 쓰다 보니까 그 온수에 대한 영향이 좀 컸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45일, 한 달 기준으로는 35만 3천 원이라는 금액을 쓰게 됐는데, 그럼 이게 아파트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저희가 아파트에는 34평, 한 달 난방비가 약 20만원, 그것도 좀 많이 나온 편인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평당 비교를 해보면 아파트에서는 한 5,900원 정도, 그리고 전원주택에서는 한 7,500원 정도니까 한 1,600원 평당 차이가 난 것 같습니다. 자꾸 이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게 저희가 그냥 아파트에서 살던 식으로 한번 살아본 거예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저희는 폭탄 같지는 않네요. 네. 난방이 비교적 잘 돼 있고, 또 그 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남향이다 보니까 낮에는 거의 보일러가 안 돌아요. 네, 따뜻한 상태고, 그리고 또 올해 겨울이 또 유독 따뜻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심한 난방비 폭탄은 아니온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다음 돌아오는 겨울이 되면 이제 북향 쪽에 대한 어떤 창에 대한 단열을 신경 쓰고, 그 다음에 난방을 좀 더 줄이면서 뭔가 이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좀 많이 있을 듯 합니다. 근데 올해는 수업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한번 그대로 해봤고요. 그래서 45일 지나고 나서 이제 53만원어치 기름을 넣고, 또 지금도 53만원어치 기름을 넣은 상태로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은 것 같아요. 네, 45일 이상 충분히 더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한번 오픈을 해본 거예요. 제 기름값을. 그래서 다음번엔 더 줄여보는 재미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난방비 폭탄은 아니어서 그래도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지만, 그래도 복층이고 또 열손실이 많고 평수도 아파트보다 훨씬 크다 보니까 47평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싼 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하지만 제가 생각한 극악의 이 폭탄은 아니어서 안도는 하는 편입니다. 네. 자, 제 영상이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원생활, 그다음 전원의 행복, 그리고 전원주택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과 그 다음에 세련된 가볼 만한 곳들 앞으로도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날라리 전원생활 저 양평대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또 더욱 도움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